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이번 장에서는 어, 디지털 신호 입력에 대해서 여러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위치 입력과 그리고 어, 안정적인 스위치 입력, 그리고 디지털 신호 입력 시간 측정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키패드 입력까지 이런 순, 순서대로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가리네요. 자, 그러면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신호 입력입니다. 음, 디지털 신호는 그림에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여기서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오 볼트를 적어놨네요. 그리고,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값이 있는 부분을 하이로 하고 값이 없는 부분을 로우로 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오 볼트를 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아이씨 같은 경우는 보통 동작하기 위한 전압은 오 볼트라는 것은 앞에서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까지가 여러분들이 하이고요. 그리고 없는 부분들은 로우, 그리고 하이, 로우 이런 식으로 시간에 따라서 하이, 로우가 신호가 반복되는 것이 바로 디지털 신호입니다. 또 때로는 오 볼트를, 오 볼트를 일로 두고 로우를 영으로 해서 일 또는 영, 일, 영, 일, 영 이렇게 하는 것이 또 때로는 디지털 신호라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 디지털 신호는 잡음에 강하고 데이터의 저장 및 처리가 용이합니다. 그리고 그림 오 다시 이를 잠깐 보시면은 풀업 저항, 풀업 저항과 스위치 동작, 그리고 아두이노에서는 스위치가 off 상태인지 on 상태인지를 나타내는, 즉 다시 말해서, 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스위치에 따라서 아두이노에 들어가는 입력 단자 또는 아두이노의 출력 단자가 내가 일이란 값, 즉 다시 말해서 오 볼트를 집어넣을 수 있고 또 때로는 영 볼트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오 볼트를 만약 집어넣을 수 있으면 그것을 일이라 하고요. 그리고 영 볼트를 집어넣는 것은 영이라고 둡니다. 자, 그러면은 어떨 때 오 볼트, 즉 다시 말해 일이 들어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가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on이 됐습니다. on이 되면은 이제 여기에서는 브이씨씨는 오 볼트가 되죠. 그죠? 오 볼트 들어가서, 그리고 나서는 이제 삼, 삼에서 십 킬로옴짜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까 옴의 법칙에 의해서 I는 전류를 구하는 I는 R분의 V. 이게 옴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동영상 강좌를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실제적으로 on이 되면 요점은 여기 점은 밑에 접지 그라운드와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아두이노는 딱 이게 접지 땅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영 볼트입니다. 스위치가 on 되는 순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두이노는 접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영 또는 영, 영 볼트 또는 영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그 왼쪽 그림처럼 스위치가 off 상태는 여러분들이 그대로 이제 하이 상태 오 볼트가 그대로 들어가죠. 그래, 그래서 이런 상태는 여러분이 일이 된다 하고 오 볼트를 그냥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저항이 바로 여러분들이 뭐 풀업 저항과 스위치에 대한 풀업 저항과 스위치에 대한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디지털 신호 입력핀에 여기 디지털 신호 입력 아두이노의 디지털 신호 입력핀에 아무것도 연결되지 않은 상태를 하이 또는 오 볼트라고 하고, 그리고 on이 된 순간에는 로우로 됩니다. 자, 이와 같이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스위치 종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실습을 할 수 있는 스위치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 이제 기호를 그린다 하면은 이렇게 안에서 on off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스위치도 여러분들이 잘 하는 봐주시고, 정확한 이름은 여러분들이 tact 스위치입니다. 티에이씨티 tact 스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tact 스위치는 뭐 동작 설명을 드리면은 안에는 얇은 금속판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면 여러분들이 단락 또는 개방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누르면은 어떻게 됩니까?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단락돼 있고, 여러분들이 떼면은 이렇게 개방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스위치를 통해서, 여러분 스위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두이노는 최종적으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이 또는 로우 상태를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스위치를, 스위치를 어, 사람에 비유한다면은 내가 피부, 피부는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누가 나를 건드리면은 어떻습니까? 피부가 아, 누가 나를 건드렸구나, 그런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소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입력, 이제 교재, 교재는 여러분들이 이제 팔십육 페이지를 여러분들이 참조를 해주시면 되고요. 스위치 입력은 스위치를 이용하여 디지털 신호, 즉 다시 말해서 영과 일입니다. 그죠? 여기서는 오 볼트인지 영 볼트인지. 그래서 어, 다시 설명을 드리면 단지 뭐냐면 여기서는 삼에서 십 킬로옴짜리가 들어가면 실제적으로 굉장히 어, 적은 값이 들어갑니다. 보통 어, 그 엘이디가 엘이디가 정상적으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보통 삼백삼십오 짜리를 달잖아. 그죠? 그러면은 한 십오 밀리암페어 정도가 걸립니다. 그죠? 십오 밀리암페어. 그런데 이제 음, 뭐 일 점 오, 삼에서 십 킬로짜리 간다면 단지 뭐냐면 high low를 하기 때문에 어, 뭐 일 점 오 밀리암페어 정도, 더 적게는 뭐 한 일 밀리암페어. 단지만 전류는 여러분들이 어, 상관없고 단지 전압, 전압은 전압이라 하는 건 오 볼트를 이제 기준하는 거기 때문에 어, 삼에서 십 킬로옴짜리는 여기는 pull-up 저항이라고 합니다. 단지 high 또는 low만 이렇게 알 수 있도록 해주는 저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스위치를 이용해서 디지털 신호를 입력받아서 스위치를 눌렀을 때 엘이디를 점검합니다. 엘이디를 점검하는 거 이 번 단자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보통 그 엘이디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아두이노는 십삼 번 핀이 어떻게 됐습니까? 테스트 엘이디를 해서 여러분들이 자동적으로 요 아두이노 속에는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어, 이 번, 이 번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여러분들이 장착되어 있는 스위치를 가지고 on 또는 off로 하면은 십삼 번 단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엘이디가 on 또는 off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스위치 한쪽을 여러분이 이 번 핀에 연결하고 다른 한쪽은 여러분이 그라운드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스위치가 입력이 없을 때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스위치가 입력이 없을 때는 이렇게 개방이 되었을 때는, 그죠? high인지 low인지를 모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스위치를 on 하면은 이건 확실하게 뭐가 되겠습니까? 그라운드는 여러분 확실히 아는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off 상태가 되었을 때는 high인지 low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요거 줄 하나 끊으시고, 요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input pull-up 저항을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소프트웨어적으로 여러분들이 처리하는 겁니다. 근데 아두이노는 이렇게 input pull-up이라 하는 것들이 이제 명령을 사용하면 되는데 어, 우리가 앞에서 라즈베리 파이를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라즈베리 파이 같은 경우는 이런 pull-up이라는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그 라즈베리 파이하고 아두이노의 그 차이점을 설명하라 하면 아두이노는 이렇게 probe 명령을 사용해서 probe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내부적으로 다 내장이 다 되어 있는데 반해서 라즈베리 파이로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이제 그러면 도대체 이 말이 무슨 뜻이냐 라고 하시면은 제가 잠시 어, 그림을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어, 하이라 하는 것은 이렇게 요 부분이 이제 오 볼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요 점이 실제적으로는 일이고 요 점이 영이라고 하잖아. 그죠? 근데 우리가 스위치를 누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스위치가 누르는 순간에 우리 사람이 아무리 하면은 서서히 요렇게 요렇게 요런 상태 됐다가 하이로 갔다가 요렇게 떨어지죠. 그죠? 그럼 요 상태가 영, 요 상태는 일인지 영인지 또 여기 갑자기 떨어지면 여긴 영이 되고 이렇게 몇 번씩 영, 일, 영, 일 됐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확실하게 일이라 하는 것이 들어가서 이렇게 쭉 진행이 되겠죠. 그죠? 그래 이것이 진동입니다. 바운드 현상이에요. 우리가 뭐 아무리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왜냐하면은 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오 볼트를 만들 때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뭐 직각으로 팍 이렇게 하진 않지 않습니까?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는 시간 타임이 있습니다. 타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이제 잡아주는 것도 이렇게 probe의 하나의 중요한 명령이죠. 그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뭐냐면 우리가, 어, 우리가 스위치를 누르면은, 스위치를 누르면은 바로 일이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하드웨어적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은 이런 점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것, 예, 이런 경우는 우리가 뭐 스위치를 갖다 on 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일이라고 인식을 해야 되는데 전자적으로는 뭐냐면 일이 되는 그 과정이 있다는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잘 짜는 사람들은 하드웨어가 어느 정도는 하드웨어적으로 알아야만이 소프트웨어를 잘 짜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probe를 해주었다면은 스위치 입력이 없을 때, 스위치 입력이 없을 때는 뭐 이거를 뭐 어떻게 했나요? 하이 상태다. 아두이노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스위치 입력이 있을 때는 로우 신호다. 뭐 때문에요? input이라 하는 probe 명령을 어떻게 한다고요? 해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이번에는 command 명령어하고 스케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핀 모드는 여러분이 아까 말했던 핀 모드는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핀이 인풋을 사용할 건지 아웃풋을 사용할 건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pull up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input pull up이라 하는 명령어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digital read라 하는 거는 이 번 핀을 말하겠죠. 이 번 핀. 내가 이 번 핀의 스위치를 달았을 때 핀번에 해당되는 디지털 입력값을 읽죠. 로우이면 영, 그리고 하이면 일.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digital write 같은 경우는 핀 번호에다가 값을 줍니다. 그러면은 출력이 high인지 low인지를 알죠. 그죠? 그래서 high 또는 low를 출력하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아까 십삼 번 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 출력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읽기도 하고 스위치는 이 번을 읽고 출력은 몇 번을 한다고 십삼 번 핀을 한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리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핀을 입력으로 설정하고 그리고 엘이디가 내장된 십삼 번 핀을 출력으로 설정한다. 엘이디가 내장되었다가 아두이노라는 그런 키트 속에는 키트는 십삼 번 핀이 어떻게 됐다고요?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번 핀은 input이라는 프로 명령을 사용하다가 평상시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high, high 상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스위치 입력이 없, 그 입력이 있을 때는 low로 변환한다. 그래서 이런 거. 그리고 만약에 이 번 핀에서 low로 입력, low가입니다. Low. Low 신호가 들어가면은 스위치를 on 하는 순간에 low가 되겠죠. 그죠? 엘이디를 점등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뭐 스위치 입력입니다. 스위치를 아까 누르면은 엘이디가 점등되고 손을 떼면 엘이디가 소등되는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스위치가 입력이 감지됐다. 그래 즉 다시 말해 스위치를 on 하는 순간에 뭡니까? 회로도를 보시면은 위에 있는 회로도를 잠깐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회로도를 입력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으로 되겠죠. 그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번 핀에다가 그냥 스위치 다 달아갖고 스위치를 on 하는 순간에 여러분이 그라운드에 딱 들어가니까 그라운드가 딱 물리죠. 그죠? 이 번 핀이. 그렇기 때문에 영입니다. 영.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하드웨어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소스를 보면은 어, void loop문입니다. 요 소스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아두이노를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나머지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되겠죠. 그죠? Integer 정수 선언을 하였습니다. 그죠? 스위치 input입니다. 우리가 변수 선언을 만들어 줄 때는 여러분들이 알아먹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스위치 input은 여러분들이 digital read죠. 그죠? 그리고 스위치 입력을 받고 integer 엘이디 output입니다. 이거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물론 나, 나를 중심으로 하는 것보다는 실제적으로 나중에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어? 아, 이게 뭐지? 이렇게 하면은 좀 곤란하겠죠. 그죠? 아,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아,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엘이디 아웃풋이구나. 아, 내가 여러분들이 스위치를 입력받아, 입력받는 것은 내가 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변수를 설정했고, 이것은 내가 십삼 번 핀의 엘이디를 내가 출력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겠구나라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실제 스위치가 인풋이 됐을 때 이거는 뭡니까? low와 같다는 기호죠. 그죠? 한 개 있으면 대입이지만 두 개가 equal이 두 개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다는 기호죠. 그럼 만일 이 부분에서는 뭐뭐 같으면 바로 밑에 문장을 실행하죠. 그죠? 엘이디 아웃풋이 digital write에서 어, 엘이디가 만약에 점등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소등되고 아닐 때는 여러분들이 소등되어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high 상태로 만들어라. 요렇게 여러분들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두이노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한다고요? 사람, 사람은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어도 누가 툭 건드리면 알 수 있겠지만은 내가 실제적으로 아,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아두이노에서는 뭐 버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다는 거. 자, 다음 계속해서 안정적인 스위치 입력을 받아라. 그럼 스위치를 이용해서 디지털 신호 입력을 받습니다. 아까 또 아까 똑같습니다. 그런데 스위치가 입력된 횟수를 serial 통신으로 전송해보자. 이 말은 뭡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실제적으로 이제 그 아까 텍스트 스위치를 한번 눌렀을 때 실제적으로 한번 눌렀는지 아니면 그 아까처럼 내가 아까 bounding 현상이 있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몇 번이 들어갔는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테스트하는 겁니다. 그럼 실제적으로 스위치가 입력된 횟수를 serial 통신을 한번 실제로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 실제적으로 내가 스위치에서는 내가 한 번을 눌렀는지 아니면 한 번 누르는 것이 실질적으로 몇 번 들어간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하드웨어의, 하드웨어 세계를 여러분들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디지털 입출력 핀의 이 번 핀의 스위치를 입력을 받습니다. 그죠? 그리고 다른 한쪽은 아까처럼 똑같이 그라운드 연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 번 핀은 이제 평상시 때는 여러분들이 high low를 알 수 없으니까 어떻게 된다고? input probe 명령을 사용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평상시에는 high로 들어가고 그리고 스위치를 갖다가 on한 순간에 그라운드를 알 수가 있겠지. 그죠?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차이점은 뭐냐면은 아까처럼 핀 모드를 설정하는 건 똑같고 digital read는 똑같죠. 그죠? 아까처럼 low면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엘이디 핀 번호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아까처럼 십삼 번 단계를 하시고, 그죠? 밝기를 저장할 변수를 설정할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어두워지는 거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적 스위치 입력에서 그러면은 스위치를 누르면 엘이디가 점등되고 손을 떼면 엘이디가 소등되고, 자, 그리고 스위치를 누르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serial 모니터로 여러분 카운트 되는 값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위치를 누르고 있는 동안에는 스위치 equal low입니다. 그죠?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아까 계속적으로 위에 있는 것처럼 스위치를 계속 누르면은, 누르고 있으면은 계속 low가 되겠죠. 그죠? 맞죠? 그죠?
그래서 어, 내에서 수없이 반복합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계속 읽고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을 하겠죠. 그래서 실제 여러분 여기 중요합니다. 디지털 입력을 받을 때는 단 한 번의 명령이 실행돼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 실제적으로 보면은 이제 요 값이 바로 중요합니다. delay 백을 왜 줬을까? 자, 한번 여러분들이 low를 했습니다. 그죠? 한번 누르고 난 뒤에는 그게 타임에는 이제 delay를 줍니다. 계속 누르고 있다 하더라도 계속 이제 CPU 쪽, CPU 쪽에는 명령이 들어가지 않고 계속 무조건 처음에 한번 상태가 됐을 때, 처음 한번 상태가 됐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delay를 해줍니다. 그러면 딱 한 번만 이렇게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delay를 천으로 해야 되면 일 초, 일 초는 너무 기니까, 그죠? 한 영 점 일 초 동안에 여러분들이 delay 백이라는 것은 영 점 일 초죠. 그죠? 그래서 이제 만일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처럼 똑같이 여러분들이 이제 if LED output은 return read를 했을 때 소등되어 있으면은 엘이디가 점등되어 있으면 소등되고 아닐 때 여러분들이 이제 소등, 점등되는 거. 그리고 스위치 입력 횟수를 serial 통신을 할 때는 serial 통신을 해서 print 엘엔에서 카운트를 이렇게 전송하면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뭐냐면은 아까처럼 우리가 어, low에서 high로 되는 순간에는 실제적으로 한 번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몇 번씩 이렇게 bounding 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다음. 다음은 디지털 신호 입력 시간 측정하는 겁니다. 아, 스위치가 눌려진 시간을 여러분들이 뭐 우리가 아무래도 영 점 영영일 초 이렇게 단위로 측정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가 스위치를 누르다 보면은 꾹 누르 꾹 눌렀을 때하고 살짝 딱 했을 때하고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측정된 값을 어떻게 한다고요? serial 통신으로 컴퓨터로 이렇게 출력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어, 내가 눌렀을 때 이 번 핀을 눌렀을 때 그 시간 어떻게 한다고요? 입력 시간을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똑같습니다. 자, 디지털 입력, 입출력 핀이 이 번 핀으로 이제 스위치를 입력 받고요. 그래 다른 쪽은 똑같습니다. 하드웨어는 똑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처럼 여러분들이 pull up 명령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소스를 보면은요, 똑같죠. command 명령어는 뭐 pin mode는 똑같고, 그리고 digital read도 앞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뭐 그리고 새로운 명령 하나 있습니다. 또 while문임 조건문입니다. 자, while문은 우리가 앞에서 했던 C 언어와 똑같죠. 그래서 이 embedded IoT embedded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C 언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hile문 똑같습니다. 조건이 만족될 때까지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을 계속 실행합니다. 조건을 계속 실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리라고 하는 이런 함수가 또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 함수는 여러분들이 현재 스케치가 여러분 스케치, 여러분 코딩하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서는 스케치를 합니다. 그죠? 시작된 이후로 경과된 시간 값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천분의 일 초 millisecond 단위의 값을 갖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케치에 하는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번 핀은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고요. 현재 시간과 실제 스위치가 눌린 시간을 저장할 변수를 설정하고, 스위치가 on 되었을 때, 스위치 on 되면은 아르두이노 실행한 시간을 요 아까 미리 함수에다 저장을 시키죠. 그죠? 사용해서 저장하고, 스위치가 이제 off 돼 있으면은 다시 하야 되죠. 그죠? 그래 저장한 시간과 현재 시간의 차이를 계산해서 그 시간만큼 어떻게 한다고요? 통신으로 출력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아두이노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시리얼 모니터를 여러분들이 출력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는 퍼스널 컴퓨터에 있는 모니터에서 이렇게 했지만은, 자, 우리가 응용 문제 같은 경우는 먼저 여러분들이 퍼스널 컴퓨터에 모니터가 없다 하면은 어디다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엘시디 십육 곱하기 이라는 엘시디 모니터에다가 여러분들이 출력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키패드입니다. 어, 키패드도 굉장히 많이 여러분이 프로젝트에서 굉장히 많이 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과 같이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사용하는 것처럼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는 사 곱하기 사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스위치 하나, 둘, 셋, 넷, 열여섯 개죠. 그죠? 자, 열여섯 개의 각각의 데이터 값들을 각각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상위 바이트와 하위 바이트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매트릭스 구조로 되어서 일, 이, 삼, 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스위치에서 반대 방향, 그리고 오, 육, 칠, 팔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것처럼 해서 포 바이 포 키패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스위치 원을 누르면은 스위치 원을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내가 알려면은 팔 번과 그리고 사 번이 되겠죠. 그죠? 내가 스위치 원, 에스 원 하면은 팔 번과 사 번. 그러면 이제 에스 투 같은 경우는요.
에스투 같은 경우는 팔 번은 그대로 들어간다. 그죠? 팔 번은 그대로 들어가고, 그죠? 팔 번은 그대로 들어가고, 그리고 에스투는 몇 번입니까? 여기 들어가시면 삼 번이다. 그죠? 즉 다시 말해서 팔 번을 갖다가 어떻게 합니까? 어, 팔 번을 여러분이 계속 하이로 두고, 만약에 하이로 둔다. 그러면 팔 번, 칠 번, 육 번, 오 번들을 전부 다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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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아, 두고, 그러면 이제 요 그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은 사, 삼, 이, 는 어떻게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을 어떻게 해요? 입력으로 받으면 돼요. 입력. 그죠? 그러면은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이가 이렇게 쏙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그게 팔 번 에스원이라 한 스위치를 누르면은 내가 만약에 하이라 한 신호를 통해서 이렇게 했다면은 또로록 들어가서 하이입니다. 하이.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들어가갖고 몇 번이요? 사 번으로 쏙 들어가면은, 아, 그럼 에스원은 예를 들어서 하이, 그리고 뒤에는 여기 사 번도 하이 하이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요렇게. 그러면 이제 데이터 신호는 보통 뭐 영영영영 이렇게 팔 비트를 한다면은 네 개를 두고 한다면은, 자, 여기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입니다. 그죠? 여기에 내가 일, 그리고 사 번 단자 일. 그러면은 우리가 팔 비트에서는 여기 팔이죠. 팔, 팔 값, 팔십팔 값이죠. 그죠? 이진수를 한다면 여기 팔사이일이니까, 그죠? 팔십팔이라는 값이 들어가면은 내가 에스원이라 하는 것이 되고, 또 요거 스위치 에스투라 하는 거는 요 팔 번은 그대로 있죠. 그죠? 그러면 일, 제, 제, 제로가 되고, 또 삼 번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일, 제, 제로죠. 그죠? 이거는 에스투죠. 그죠? 에스투는 여기 앞에 요 값은 뭡니까? 팔이고요. 요거는요 팔이 아니고 사죠. 팔, 사라는 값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에스투가 되구나. 이런 것이 여러분들이 바로 키패드 값입니다. 그래서 내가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계속 따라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디지털 신호를 알 수가 있겠죠. 어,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embedded 아이오티라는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와 같이 작은 거라도 어, 여러분들이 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그런 하드웨어지만은 이런 기본적인 것은 이렇게 원리를 이렇게 알면은 굉장히 어떻게 생각하면은 편하게 이렇게 프로그램을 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고 아, 내가 뭐 키패드를 이용한 뭐 여러 가지 뭐 비밀번호를 이런 프로젝트를 한다면은 굉장히 이런 것들을 모르면 굉장히 어렵겠죠. 그죠? 그래서 음 그래서 embedded 하는 것은 어느 정도 하드웨어와 어느 정도의 소프트웨어 양쪽으로 이렇게 다 잘 해야만이 내가 embedded 쪽에 개발자가 충분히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뭐 이런 잠깐 해보았습니다. 혹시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은 어, 많은 큐 앤 에이를 통해서 많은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여러분들 계속해서 상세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